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고요. 수원역 바로 뒤에 SKV1 매매단지 우리들모터스 소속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연말연시를 맞아 우리 고객님에게 훈훈하고 정감 있는 중고차 쇼핑을 시작합니다. 가성비 좋고 이제 막 들어온 신선한 차, 맛깔스러운 신선한 차, 그러한 실매물의 실용적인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바쳐드리는 중고차 밥상인데요. 오늘 우리 고객님 찾은 차, 경차에서도 인기 있고 누구나 선호하는 그 차, 타고 싶은 차, 유지비 걱정 없고 세금 걱정 없고 주차하기 쉬운 차 모닝을 가져왔습니다. 모닝입니다. 모닝 올 뉴 모닝 럭셔리 등급입니다. 럭셔리 가솔린, 연료는 가솔린이고요. 2013년 7월에 등록한 74,000km의 무사고입니다. 2013년에 7만 km밖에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 이게 뉴 모닝 있고 올 뉴 모닝, 또 더 뉴 모닝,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올 뉴 모닝이 바로 2013년부터 2014년, 2012년부터 2014년까지 나온 게 바로 올 뉴 모닝이고요. 그 다음으로 나온 것은 이제 더 뉴 모닝입니다. 74,000km의 밀키색 베이지, 밀키 베이지색입니다. 흰색이 아닌 밀키 베이지색이고요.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특별 할인 가격으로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이고요. 럭셔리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은 기본입니다. 그리고 휠이 이렇게 국화 모양의 동글동글한 멋있습니다. 이게 바로 럭셔리의 기본형입니다. 물론 지금 선 바이저가 있는데 선 바이저는 전 차주분께 해놓으신 겁니다. 요즘은 선 바이저 잘 안 하시는데 전 차주분 해놨고요. 2014년 정품 내비게이션 기능에 내부 후방 카메라, 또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등 옵션도 많고 편의사항도 가득한 바로 럭셔리입니다. 럭셔리. 네, 이렇게 좋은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확실하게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이 차의 판매 가격 꼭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보시겠습니다. 2013년에 등록한 차. 그래서 안개등이 마름모꼴 비슷한 형입니다. 이게 바로 올 뉴 모닝입니다. 럭셔리고요. 보신 것처럼 이렇게 외형적으로 깨끗합니다. 본네트도 깨끗하고 앞에 그릴도 깨끗하고 앞에 범퍼도 깔끔합니다. 정말 광빨도 잘 받고요. 옆모습 보겠습니다. 옆모습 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휠입니다. 휠이 럭셔리 휠이 이렇게 멋있습니다. 이게 더 뉴 모닝에서는 럭셔리 휠이 별로 안 예쁜데 올 뉴 모닝에서는 럭셔리 휠이 이쁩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또한 이렇게 보신 것처럼 문콕 방지를 위해서 뽁뽁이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차가 이렇게 깔끔하고 귀엽고 멋있습니다. 색깔도 밀키 베이지색이고 질리지도 않고 참 좋습니다. 이 차는 단순 교환만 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차가 아주 실용적입니다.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보신 것처럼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오고 있고요. 후방 감지기랄지 뒷범퍼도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차가 이렇게 아담하고 균형이 있고 또 착하고 이쁘게 생긴 바로 올 뉴 모닝입니다. 경차입니다. 트렁크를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보신 것처럼 먼지털이도 아직까지 쓰지도 않았고요. 비상 삼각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을 보더라도 바닥을 보더라도 흠집이나 기스도 없습니다. 스크래치도 없이 이렇게 깨끗하고요. 뭐 레저 활동이랄지 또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이랄지 캠핑에서도 충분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의자가 또 6대4로 분할돼서 뒤 의자를 앞으로 눕힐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참 좋은 기능의 트렁크 공간이라는 것 보고 계십니다. 전면을 보겠습니다. 이제 실내 전면을 보시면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정말 먼지 하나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그 중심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없고요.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시트가 한쪽으로 울리거나 쏠리거나 모여있는 것도 없이 이렇게 빵빵하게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실내가 아담하고 작고 앙증맞은 바로 그러한 귀여운 이미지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 보시는데요. 2013년이라 하지만 관리가 잘 되어서 이렇게 가죽 시트 만져보면 질감도 좋고 촉감도 좋고 상태도 좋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 보니 다른 이상은 전혀 없고요. 뒷좌석 보시면 알겠지만 천정부터 시트 바닥 구석구석 살펴봐도 오염된 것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청결합니다. 지금 앞좌석 의자를 뒤로 완전히 거의 밀쳐놔서 이렇게 좀 달라붙어 보이는데 원래는 공간이 있습니다. 앞좌석을 너무 뒤로 지금 물려놔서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는 거지 실제로는 공간 여유 있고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청결하다는 것. 그리고 핸들도 보시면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핸들에 핸들 열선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 기능도 됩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74,000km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 확실하게 없습니다. 1인 소유의 단순 교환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74,000km, 74,000km 약속드리고요. 실내 전면을 보셨고 다시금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 물론 후방 카메라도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 히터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녹색, 노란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주차할 때랄지 후진할 때 참 도움이 됩니다. 전면 유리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바로 하이패스 카드 꽂으면 50% 할인 혜택이 받습니다. 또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앞뒤로 있습니다. two 채널입니다. 경차는 블랙박스가 있다 하더라도 시동 켤 때만 됩니다. 배터리 용량이 작아서 24시간은 안 됩니다. 시동 켤 때만 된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접이식 미러가 좀 이따 보일 텐데 접이식 미러도 있고요.
<coughs> 그리고 핸들 열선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스위트 옵션입니다. 스위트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럭셔리라는 것을 보고 계신 거고요. 방금 얘기했듯이 접이식 미러 기능입니다. 접이식 미러, 백미러 접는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도 되고요. 버튼 시동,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버튼 시동, 럭셔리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 기본이고요. 핸들 열선이랄지 접이식 미러랄지 하이패스는 추가 옵션, 스위트 옵션이라는 것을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엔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잔고장도 없고 타임벨트 체인이기 때문에 타임벨트 걱정도 없이, 배터리도 걱정 없이, 그리고 에어컨지도 잘 나오고 잔고장도 없이 마음껏 탈 수 있는 1000cc 경차 엔진입니다. 참 좋은 차입니다. 지금 타이어 휠 보시면 알겠지만 휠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2013년인데 약간의 생활감 외에는 다른 이상이 전혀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쓸만합니다. 타이어 4개, 휠 4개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성능도 보시면 전손 침수 영업주력 정확하게 없고요. 지금 자동차 그림에서 보시면 조수석 앞 펜더하고 앞문, 조수석 앞 펜더 앞문 딱 단순 교환만 되어 있고요. 하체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다고 엄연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성능 점검을 마쳤기 때문에 성능 점검에서는 바로 주행거리, 미세누유, 사고 유무에 대한 정확한 보증과 책임과 무상수리가 됩니다. 성능 점검 보험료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지금까지는 올 뉴모닝, 외관, 또 바깥 모양, 실내, 옵션 기능을 하나하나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이 차의 구입 방법, 절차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계속해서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신 차 시운전 얼마든지 시운전 마음껏 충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차가 필요하고 사야 되고 이거 꼭 사고 싶은데 시간도 안 되고 거리상 여러 가지 상황상 어렵다. 그럴 때 전화 주시면 바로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우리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비대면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결제 방법은 바로 할부, 카드, 현금 구매도 가능합니다. 또한 차를 보시고 신중하게 보시고 충분하게 시운전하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바로 출고도 되고 보험가입 그리고 이전 등록에서 모든 것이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결제 방법은 카드로도 할 수가 있는데요. 할부로도 가능하고 현금 다 가능합니다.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현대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농협캐피탈, KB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 상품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 할부 기간은 24개월, 36개월, 48개월, 최고 60개월, 5년도 가능하고 또 부분 상환이랄지 중도 상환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또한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 또 중고차 성능, 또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올 뉴 모닝을 보셨습니다. 럭셔리입니다. 2013년 7월에 등록한 74,000km의 밀키베이지색, 참 좋은 차, 오늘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